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뭐냐 하면 폐지 줍는 노인입니다. 근데 이거는 되게 접근이 어려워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기준이 조금 바뀌었을 겁니다만은 형식적 기준에 따르면 이 어르신은 돌봄의 대상이 아니에요. 기초생활수급자도 아니에요. 왜냐하면 가족이 있거나 뭐. 그런데 실제로 삶은 훨씬 어려워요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폐지를 줍는 거죠. 그래서 그걸 갖다 팔아요. 근데 이 폐지 가격이 아시는 것처럼 형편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그 구청장 하던 시절에 동네 분들이 모여서 야, 안 되겠다. 이분들한테 월급을 좀 줘보자. 똑같은 일을 하도록 하는데. 그래서 협동조합을 하나 만듭니다. 마중물이라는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그 어르신들이 우선 일하기 편리하게 폐지 그 리어카를 하나씩 다 만들어주고 그냥 그분은 가서 그날 할 수 있는 대로 폐지를 모읍니다. 그런데 이 폐지를 모으는 일에 주민들이 같이 가담해 주는 거죠. 내가 쓰던 사무실의 폐지는 다 와서 여기서 이 협동조합에서 가져가세요. 그래서 한 15분 정도 되는 분들을 그 조합원으로 하고 지역 주민들이 조합원으로 같이 참여해서 여기는 직원 조합원이죠, 어르신들은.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이제 조합원인데 참여해서 이분들한테 나오는 건 없어요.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그 옆에 있던 고물상을 하는 분이 그건 우리가 전량 사줄게. 이렇게 돼서 한 달에 고작 15만 원이지만 일정한 정도를 줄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힘은 나라가 막 어떻게 해가지고 나올 수 있는 힘이 아니죠. 그건 지역에서 현장에서 자치하는 자치공동체 시민들이 같이 힘을 모으는 거죠.